이천 설봉공원 안에 위치한 이천시립박물관. 여기서는 현재 목조각 전시회가 한창이다. 나무로 만든 불상과 조각들, 강한 힘과 부드러움이 동시에 느껴진다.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49호 한봉석 비수갈마를 꿈꾸며 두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한다.
저는 경기도 무형문화재 목조각장 49 한봉석입니다.
한봉석. 그는 14살에 목조각을 시작하여 매진해온 결과 2010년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49호로 지정되어 현재까지도 활발히 작품 활동을 하고 있다. 그와 더불어 2014년부터 해외 반출문화재를 대상으로 한 재현 작업을 시도하여 해외 반출문화재에 대한 사회 각처의 관심을 유도하고 환수운동에 힘을 보태고자 애쓰고 있다.
매년 이렇게 해외 유출문화재라고 해외에 나가서 그 작품을 보고 와요. 우리나라 작품들이 나가 있는 작품이 전 세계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작품을 보고 사진 찍고 팜플렛 겨우 얻어서 다 각 분야에 저걸 내다 계속 매년 이렇게 해왔어. 10년이 넘으니까 이제 한 작품 한 작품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처럼 여기 문화재단에 기회가 있어서 이천에서 뭔가를 한번 보여드리자 그런 생각으로 이걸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칼질하는 매력, 칼질하는 소리가 그렇게 좋아. 싹싹 나무에 깔기는 소리, 망치질은 퉁탕퉁탕 하는 그런 소리, 그런 소리가 내가 매력이 느껴져. 그 입체적인 것을 내가 그려야 되잖아요. 머릿속에 3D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본체를 찾기 위해서 하나하나 걷어내. 그래서 우리는 그걸 겁목이라 그래. 그 본체를 찾기 위해서 무단히 그 수백 번의 수천 번의 수만 번의 망치질을 해야만 그 안에 그 본체를 찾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 내가 스스로 수양이 돼. 내를 안 낮추면은 그걸 본체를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니까 내가 뭔가를 찾고자 하는 스스로가 이제 나이 먹으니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매력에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늘 기분 좋게. 여기 있는 작품이 뭐든지 모두가 소중해요, 저한테는. 특히 여기 있는 정말 거의 90%가 해외 유출문화재에 제가 했단 말이죠. 근데 하나하나 다 보고 간데 정말 그 수장고까지 들어가서 내가 볼 수 있는 게 저쪽에 불감이에요. 삼존 불감, 목조 아미타 삼존 불감인데 일본의 교토의 고려미술관이 있어요. 거기 인연이 돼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서 다 실측을 해가지고 저게 거의 90%, 딴 데는 한 80% 닮았다면 저건 90%, 95% 닮았어요. 그 불상이 요만해요. 손바닥만 한데 그 안에 뒤에 그 등에 발원문이 그 뚜껑을 열었더니 그 안에 1689년도에 색난 스님이 조각했다는 그 발원문까지 나왔던 거예요. 그 색난 스님이 우리나라의 작품들을 조선시대 후기에 많이 해놨어요. 그게 보물이 많이 됐다고, 거의 됐다고. 근데 저것도 일본에 나가 있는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너무 귀하고. 우리나라에 저런 불감이 없어요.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 근데 일본에는 저런 불감이 있는 거예요. 우리 것이. 저도 조각을 수십 년 했지만 저런 불감을 처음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저게 조선시대 우리나라의 전통 불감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저게 제일 애착이 갑니다.
한봉석 작가는 2014년부터 꾸준히 해외 반출 문화재 재현 작업을 통해 사회 각층에 관심을 유도하면서 환수운동에 앞장서고 있다. 그런 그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한다.
해외에 이렇게 유명한 훌륭한 작품들이 많이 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여기서 뭐 그런 많이 하잖아요. 달라고 달라고 우리 거 달라고 하는데 달라고 하면 걔네들은 집어넣어. 1년에 한 번씩 제가 정창원전을 가서 저런 작품을 보고 오거든요. 매년 가서 오면 걔네들은 한두 점 내놔요. 그래서 우리 전 세계에 있는 국민 사람들을 다 보게, 자기 나라 그 유물들을 보게끔 만들어 걔네들이. 그래서 하나하나 나가서 매년 가서 그거를 보고 와서 작품을 한단 말이에요, 저는. 그러면 우리나라 모든 국민은 저런 작품들이 해외에 많이 나가 있으니까 보고서 아, 저기 미국에 가 있고 저기 일본에 가 있고 저기 뭐 프랑스에 가 있고 이런 작품을 좀 보고 내 자식들이 어디에 나가 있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가서 저거 우리가 봤는데 이런 마음을 가도록, 그러면 애국심이 좀 생기잖아요. 저도 여기 있다가 거기 나가잖아요. 작품을 하나 보면은 정말 막 들떠. 저기 저런 훌륭한 작품이 왜 나가 있지? 이런 거.
마음이 좀 뭉클하시겠어요, 이런 거.
아, 그럼요. 그러니까 첫째 거기 나가서 보면은 정창원전에서 내가 칠지도를 봤어요. 우리나라에는 없대, 원본이. 거기에 가 있대. 근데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그 유리관 안에 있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마음을 봤을 때는 그냥 멍청이 있다 그런 데 보면 진짜 막 애국심 뭐 아무것도 아닌데 저걸 어떻게 가져와야지 이런 마음. 그러니까 우리가 볼 수는 없으니까 그걸 작품을 하자 해서 이렇게 한 작품 한 작품 하게 된 거예요. 우리나라 그 시민들한테, 특히 이천 시민들한테는 이런 걸 좀 자주 보고 또 우분들도 이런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 여기 타이틀이 제가 비수갈마를 꿈꾸다예요. 비수갈마라는 뜻은 전자 이 천상세계인자 저 하늘세계에서 나무로 모든 걸 만드는 장인이래요.
그 천상에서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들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하고 있어. 그걸 한번 좀 흉내라도 그 양반 발바닥이라도 한번 만져보려고 냉중에 죽은 뒤에 가서 열심히 그 따라가려고. 앞으로 이 해외 유출 작업을 1년에 한 작품씩밖에 못해요. 그래서 틈틈이 그거는 계속 할 것이고, 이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좀 더 애를 쓰고, 여기 우리 이제 문화생들 이 작품들이 제가 모든 것을 기능을 갖고 있으니까 그 재능 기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 시민들은 누구나 할 수 있게끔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데 너무 잘 따라주고 너무 잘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전시하니까 너무 제자들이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저도 그것도 뿌듯하고 같이 가야죠. 혼자 가면 외롭잖아요. 저런 제자들하고 같이 가고 이 문화가 조금 불교 문화가 아닌 우리나라의 문화재로 보고 문화로 보고 이렇게 한 발 한 발 갔으면은 너무 감사한다는 그 마음으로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단순히 작품 생산에 그치지 않고 작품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하고 혼자가 아닌 다 같이 더불어 나아가길 원하는 목조각장 한봉석. 그의 바람처럼 나무로 모든 것을 만들 수 있는 하늘의 장인 비수갈마가 되기를 소원한다.